자, 출발합니다.
어머, 이제 슬슬 다들 영상에 욕심을 내기 시작하셨어. 오세요!
좀 귀여운 걸로 해주세요.
자, 귀여운 걸로. 오, 완전 대박.
시시콜콜!
Good!
지금은 어차피 홍보하는 시대가 됐으니까 제례 지내는 거라든지 이루어지는 교육이라든지 이런 것이 이렇게 나가야 돼요.
그렇죠. 아, 네.
정기적으로 많은 사람들이 관심을 가질 수 있도록, 아, 거길 갔다 와야만 사람이 되는구나, 아, 그렇게 인성교육이 되는구나, 이런 거를.
유튜브에도 올라가고 인터넷 여기저기도 좀 알려주고 하면은 이런 부분들이 조금 더 나아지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걸 조금 올려야 돼. 그래야 내가 밑을 안 본다고. 아, 왜냐면 엔지 안 날려고 그러는 거야. <laughs>
만들어주세요.